<clears throat> 영주에 다녀왔는데요. 첫 번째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여기 자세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제 한 가정에 갔는데 의자가 예배당 의자예요. 이제 목사님들 앉으시고 하는 그걸 이제 그 의자와 테이블을 이제 화장대 막 이런 걸 이제 쓰고 계시더라고요. 저기가 이제 교회 건물이에요. 이제 교회를 운영하다가, 운영이라고 하면 되나? 아무튼 교회가 이렇게 예배 드리는 하다가 이제 그 교회가 이제 떠나고 비어 있는 예배당인데 이제 저 부부께서 이제 거기 사시는데 그 이유인 즉슨 이제 교회를 다니고 싶은데 남편분이 교회를 이제 완강하게 안 다니셔서 교회라도 좀 살아보려고 그래서 교회에 살면서 그 마을 주민들이 와서 예배를 드리는 예배당으로 썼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저라면 무서워서 교회 못 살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예배당 의자도 이렇게 못 쓸 것 같은데 간절하게 그 교회를 다니고 싶어하는 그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사진 보여주시겠어요? 여기가 되게 시골이었는데 막 소똥 냄새도 나고 불도 보일러 같은 게 없고 나무가지를 이제 가져다가 불을 떼는 뭐라고 하는데 기억은 나지 않는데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전도를 할머니께 하면서 교회를 나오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할머니께서 이제 저희하고 얘기하는 시간도 되게 힘들어 하셨어요. 왜냐면은 저 이제 불을 떼는데 그 불똥이 옆으로 튀거나 그러면 불이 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지켜야 된다. 불똥을 지켜야 된다. 그래서 되게 막 안절부절 하시면서 저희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 하셨지만 이제 불을 떼야 되고 지금 불을 떼지 않으면 밤에 추우니까 이제 그런 사정을 설명하시면서 자녀들 얘기도 잠깐 이제 하셨는데 아무튼 할머니가 이제 불을 떼는 것 때문에 예배 드리기가 어렵다 그런 얘기를 하셨고요. 영상 볼 수 있을까요?
나는 교회를 진짜 좋아하는데요.
010. 언제 다니신 적 있어요?
나는 어릴 때부터 잘 내가 19살까지 다 다녔는데 시집을 잘못 혹해와 불어가지고 지금도 막 원대리도 근데 하려면 어서만 교회를 나가고 싶어 나는.
6384. 그러니까. 할아버지 아직도 계세요? 할아버지 성함도 그럼 같이 기도해야 되겠다.
우리 할아버지는 스님하고 같아요. 여다 보니까 그렇게 그런 어른을 만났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마음을 이렇게 바꿔야 돼요.
이름이 뭐야? 성함. 할아버지 성함 이름. 할아버지 이름.
우리 왕용석 씨.
왕용.
네, 저 이제 저 가정을 찾아갔을 때는 이제 이웃 친구분하고 같이 이제 뭐 다듬고 계셨는데 저분 말씀이 이제 시집을 잘못 가서 자기는 원래 어렸을 때부터 19살 때까지 하나님을 잘 믿고 교회를 다니던 예쁜 소녀였는데 그 시집을 잘못 가서 스님 같은 남편을 만나가지고 교회를 잘 못 다녔다. 근데 자기는 항상 밤에 기도하고 항상 하나님 그립고 교회 너무 가고 싶고, 아, 교회가 너무 가고 싶다. 근데 할아버지가 너무 무서워서 완강해서 내가 못 가고 있다. 너무 교회 가고 싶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그런 거였어요. 그리고 제가 느끼기에는 그 옆에 있는 분이랑 같이 이제 교회를 나가지는 않지만 같이 이제 어떤 하나님 얘기도 나누시고 그러는 그런 친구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고요. 그래서 제가 다녀와서 느낀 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한테 하나님을 전한다는 생각만 했었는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이미 알고 있고 또 어떤 사정에 의해서 하나님을 이제 앞에 못 나가는 그런 분들도 계시구나 그러면서 저분들하고 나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 나는 교회도 매일 나가고 누구보다 열심히 신앙생활 한다고 하고 있지만 저분들처럼 하나님을 그리워하고 그러는 마음은 좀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말씀인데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 말씀을 붙들고 나아가다 보면 언젠가 저도 예수님처럼 많은 열매 맺을 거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